안녕하세요. 규뚱이와 진뚱이 마인크래프트 일 일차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서, 서바이, 서바이벌 모드 하나.
뭐가 달, 날아다니는 것 같은데?
아빠 이거 조심해야 돼.
어, 야, 뭐가 때렸어, 아빠를.
아니, 서바이벌 모드라면 이제 엔더맨들 아빠 때리기 시작할 텐데.
아, 아, 얘기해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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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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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죽겠다.
아, 도망쳐!
엔더맨만 공격하는 게 아닌 것 같아.
여기 엔더 드래곤도 있거든.
응.
저기, 저기 엔더 드래곤 얘 잡아야 돼. 우리가 잡아야 할 때 저기야. 뭐야, 때리는데?
피는 어떻게 채워? 저절로 차?
어. 일로와. 야, 안 돼. 야, 야.
엔더맨, 엔더맨 일단 잡아야지. 엔더맨 너무 많다.
어,
엔더맨이 우리 공격하는데?
어, 그 눈빛 보면 공격해서 그래. 그래서 눈빛 보면 안 돼. 딱만. 아, 아파! 아파요! 아파요! 하지 마세요! 오, 사, 소리도 고약하게 들려.
와! 아! 아빠 활 안 가져왔어.
활?
응.
엔더 드래곤 이거 활, 활이 약하지도 않는데?
아니, 활이 있어야 돼. 쏘는 거 아니야? 칼만 갖고 왔는데?
아, 아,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어. 걔, 얘가 밑으로 내려가는 틈을 타서. 아, 아, 나 죽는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뭐, 왜 죽어? 이렇게 장비도 좋은데. 칼을 안 휘둘렀구나.
엔더맨 활 안 맞, 못 맞춰.
아니, 칼을 안 들고 왔, 그 칼을 안 휘둘렀다고.
아.
칼을 휘둘러서 잡아야지.
어, 다시, 다시.
엔더맨 몇 마리 있는 거야?
여기 계속 쏘는데.
아, 계속 쏘는데? 그거 잡는 게 의미가 없네?
어. 어. 잡는 게 의미가 없어. 아유, 멋있어. 칼이 아깝지만 나는.
어. 뭐야, 이거. 순간이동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얘, 얘 원래, 얘네들 원래 순간 이동해.
어디로 올라가? 올, 올라갈 수가 없잖아. 서바이벌 모드여서.
그렇게 올라가. 어, 어, 저 엔더 드래곤 있다. 어, 어! 엔더 드래곤 공격했어. 일로와.
엔더 드래곤 어디 있어?
엔더 드래곤. 엔더맨들은, 엔더맨! 따라온다, 얘네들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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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거인들기! 거인, 더인, 더인. 다 때려, 다 때려, 다 때려, 다 때려, 다 때려, 다 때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엔더 드래곤 체력 채우는 거는 계속 차?
아니?
아니, 한 부속 끝이야?
어.
아.
웃으면 끝이야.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형제 한번. 아빠 저기 위에 지금 엔더 드래곤 있거든?
위에 있으면 못 때리잖아.
어.
활을 안 갖고 왔어, 아빠는.
어, 나도 안 가고. 아, 그냥
어, 어떻게 잡아? 활 없는데, 이거?
때려, 여기 때려지는데, 아빠?
어, 어딨어?
때려줘! 야, 때려! 안 됐다!
응?
야, 나, 야,
왜 아빠는 안 보이지?
이게 있어. 검은색이어서 그래, 얘네들이.
아빠는 엔더맨밖에 안 보여.
어, 아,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지금 엄청난 속도로 엔더 드래곤 피가 딸고 있어.
어, 뭐야, 아빠는 엔더맨밖에 안 보이지?
못해서.
못하나 봐.
왔다! 왔다, 신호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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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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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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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면서 때리기. 생질한 구획. 어, 어, 어.
음식을 안 갖고 왔더니 시우가 안 된다.
엔더 드래곤. 엔더 드래곤이 오고. 빨리 기다리는. 엔더 드래곤이 온다? 우리.
규진이한테만 보이지, 엔더, 엔더 드래곤이?
아, 근데 에이치피가 안 보여.
에이치피 아빠는 보여.
아, 야, 아파.
아, 아빠 죽겠다!
불에 맞아가지고 난 죽겠어. 마법으로 살아.
배고파서 회복이 안 돼. 그리고 엔더 드래곤이 안 보여. 어?
아, 블루 캐넨드로 다시 올라가야지. 다시 올라가자. 다시 엔더맨하고. 또 다시.
엔더 드래곤 처음부터 다시 봐야 돼, 그럼?
어. 아니? 엔더맨은 다시 체력 이미 따라 있거든.
근데 아빠는
예! 때려! 날때 비행하게 때리기! 비겁한! 어, 여기 불, 분자, 불잔치네. 제가 왜 물을 갖고 왔지? 아! 아이언맨 일로 와, 엔더맨 물로 공격하기! 아, 안 되네. 좀 떠야 돼.
아, 아빠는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요. <clears throat>
안 돼, 얘, 치, 치.
물을 왜 가져왔어?
몰라, 나도. 못 때린다, 나. 야, 일로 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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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뭐가 날 때리는 것 같은데.
열대어야!
어, 어, 뭐야, 뭐가 날 때리는 것 같아.
오늘 얘 죽었다. 내가 기회를 주지.
어, 어.
이제 얘가 엔더 드래곤 그 마법이거든.
엔더 드래곤은 안 보이는데 엔더 드래곤 불은 보이네.
쟤, 쟤 엔더 드래곤이야, 쟤가. 지금 날아다니는 거 보이지, 저거.
아니, 안 보여, 아빠한테.
아빠 거기 있지 않아. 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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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아.
규진이 지금 때리고 있잖아. 아빠한테는 걔가 안 보여.
아, 이쪽으로 오면 돼, 탑.
아니, 그러니까 안 보인다고, 거기가.
탑이?
아니, 규진이한테 가도 아빠는 엔더 드래곤이 안 보여.
이쪽. 내 날개짓 하는 거 안 보여?
그러니까 안 보인다고, 규진아, 아빠가. 아빠 화면으로 봐봐, 안 보인다고.
가까이, 가까이 가야지 보일걸? 안 보이네, 진짜. 어, 왜 알렉스냐, 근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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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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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규진이만 보여. 아빠는 안 보여.
지금 마인크래프트 던전스를 보는 거 같네. 이렇게? 엔더맨 들어.
다 잡은 거야?
아니? 근데 엔더 드래곤 또 올 것 같아. 어, 잡았다!
잡은 거야?
어, 잡았어.
어, 엔더들,
죽었다! 죽었다! 어, 경험치 잔치!
규진 죽겠다, 규진 죽겠다. 규진 불 받고 있다.
어. 아, 안 맞고 있는데?
엔더맨이다, 엔더맨이다. 엔더맨이 많다, 규진이한테.
아, 엔더맨, 엔더맨, 엔더맨.
됐다.
얘가, 아! 아, 이쪽으로 와. 또. 또 이거 아니네. 와. 오케이, 경험치까지 먹으면서. 와.
그래서 뭐 어떻게 된 거야? 끝난 거야?
아니?
응?
우린 또 위더를 잡아야 돼. 또 다른 보스가 있지, 위더. 아. 엔더 드래곤을 잡게 해주지. 어, 엔더, 아빠 잠깐만, 이거 블록 좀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이거 좀 쳐야 되거든?
뭘 쳐?
알, 알, 드래곤 알고.
뭐야?
했나?
어, 규진 죽겠는데?
아,
규진아, 엔더맨 잡아야지.
아, 도망쳐. 난 갈래. 무서워.
아니, 왜 이렇게 안 맞아? 아까 되게 잘 맞았는데.
어, 엔딩. 전, 엔딩.
이건 뭐야?
어, 그, 그렇게! 드래곤 알이야.
어떻게 캐? 채굴.
어, 드래곤 알이.
어떻게 채굴? 없어졌어.
그냥, 그냥 놔두고 가자. 경험치 먹었으면 뭐 됐지? 와.
죽어서 간다.
와. 레벨 오십이야, 나.
응.
아빠, 이제, 이제 여기 초원 좀 탐험해보자. 이제 마지막 일이죠. 어? 이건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해야 하지 않을까?
크리퍼다, 크리퍼.
또 죽는 거 아니야, 아빠?
어휴,
어, 나도 죽어야 되겠다.
왜 죽어?
나 에이치피 없어.
아,
죽어줄, 어, 죽었다! 응?
좀 경험치 날아가는 거 아니구나.
경험치 안 날라가. 내가, 우리 이쪽으로 가보자.
어디, 어디로 모험할 건데?
닭, 어, 닭. One shot one kill. 우리는 이제 탐험을 좀, 아빠 여기 있어, 나!
응, 가고 있어.
보이지?
어.
내구도 얼마나 있나? 어, 아빠, 내가 경험치를 먹으니까 이 칼들이 다 고쳐져. 이 수선이 있기 때문에.
이건 뭐야?
이거? 마법 부여체.
생선인가?
어, 열대요.
열대. 열대 왜 가져왔어?
그냥. 이제 우리 가자 탐험하러, 어, 어, 동굴이네? 들어가 볼까, 이제? 어차피 우리, 우리 여기 다시 나올 수 있을까? 내려가 보자.
불, 불을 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두운데 어떻게, 길을, 길을 모르잖아.
아, 그냥, 그냥 가자.
어디로 그냥 가?
우리 새로운 목표는 바로 집 짓기야.
갑자기?
응.
그만할까, 내가 녹화?
응.